감성의 계절, 가을. 하늘은 높고 말은 살찌는 이른바 천고마비의 계절. 감성 가득 거리를 걷던 PD는 문득 궁금해졌다. 아무리 우리 선조들의 말이 옳다지만 체중계도 없던 시절, 말이 살찐다는 사실은 어떻게 알았던 걸까? 정말 말들은 가을에 살이 찌는 걸까? 말은 가을이 되면 살이 네모다? 오늘의 실험을 위해 한국마사회에 키우는 포니와 샤이어를 각각 데려왔다. 9월 22일 선선한 바람이 부는 살찌기 딱 좋은 날씨다. 먼저 포니.
114kg입니다.
포니의 무게는 114kg. 포니답게 너무 무겁지 않은 귀여운 무게다. 다음으로 몸무게를 공개할 녀석은 샤이어.
562kg입니다.
562kg. 제법 만만치 않은 무게다. 포니와 샤이어의 몸무게는 각각 114kg과 562kg. 우리는 2주의 시간을 가지고 다시 포니와 샤이어를 만났다. 추석이 지난 2주 뒤 두 녀석은 잘 지냈을까?
교관님, 샤이어가 없어졌네요.
지금 샤이어가 저희 회사 내 장수에 있는 장수 목장으로 휴양을 하러 갔습니다.
그러면 포니는 2주 동안 좀 어떻게 지냈어요?
네. 애들은 쭉 쉬었고요. 그리고 잠깐 잠깐 나와서 뭐 왔다 갔다 하는 정도? 그러고 다시 이제 한 5일 정도는 평상시대로 또 똑같은 루틴대로 이렇게 일상을 지냈습니다.
그럼 혹시 뭐 추석이라고 얘네도 특식이나 이런 게 좀 있었어요?
아니요, 말들 똑같았습니다. <laughs>
정말 쪘을까? 살 떨리는 순간 그 결과는?
118kg입니다.
포니, 정말로 쪘다. 대체 얼마나 먹어댄 걸까?
뭔가 관리 같은 걸 좀 앞으로 하실 건가요?
근데 원래 말들이 이제 추워지다 보면 사람이 살찌는 것처럼 동일하게 애들도 살은 조금씩 찌거든요. 그래서 또 다시 여름이 오고 하면 자연적으로 빠지는 거라서 사료량을 저희가 조금 조절할 겁니다.
2016년 측정한 데이터에 따르면 경주마의 평균 여름 체중은 476kg, 연간 저점을 찍은 몸무게는 가을이 끝날 때쯤 480kg까지 오른다고 한다. 대체 왜 그런 걸까? 여름에는 높은 기온 때문에 땀도 많이 흘리게 되고 열량 소모가 많아져 자연스럽게 살이 빠지는 반면 비교적 시원한 가을이 되면 소비하는 열량이 줄고 추운 겨울에 대비하기 위해 지방층이 두꺼워지며 체중이 증가한다고 한다. 오늘의 궁금증.
말은 가을이 되면 살이 찐다. 그렇지만 아직 궁금증이 다 해결되지 않은 PD. 말도 찌는데 사람은 혹시 어떨까? 번외편, 사람은 가을에 살이 찔까? PD의 체중을 지금 바로 측정해 보았다. 97kg, 이 정도면 포니와 비슷하다. 그리고 우리는 2주의 시간을 갖고 추석이 지난 뒤 PD를 다시 만났다.
피디님 행복한 명절 보셨나요?
행복하게 먹고 잘 쉴 것 같습니다.
명절에 뭐 드셨어요?
저 일단 잡채랑 전 같은 거 엄청 많이 먹었고, 또 저희 어머니께서 갈비찜 많이 해주시고 할머니가 또 닭갈비 해주셔가지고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
그러면 저희 얼마나 쪘는지 한번 무게 한번 재볼까요?
무게요? 아, 좋죠.
추석을 풀 옵션으로 즐긴 우리의 PD, 그 결과가 매우 궁금하다. 살이 두 배로 떨리는 순간, 과연 무려 100kg, 3kg이 늘어난 우리의 PD.
0.1톤이네요.
아니, 제가 추석 때 먹긴 먹었는데 그렇게 먹진 않았는데 왜 이렇게 나왔지? 진짜 억울하네. 가을이라 그런가 봐요, 진짜로.
중국의 역사서 한서에서 처음 등장하는 천고마비라는 말은 사실 무서운 뜻을 갖고 있다는데, 북방의 흉노족이 키운 말들이 잔뜩 살쪘으니 이제 곧 그들이 쳐들어와 가을에 추수한 식량과 우리의 가축을 노략질해갈 계절이 왔다는 경계의 뜻을 가진 사자성어였다. 하지만 그건 역시 역사 속의 이야기. 더 이상 흉노족의 침략에 대비할 필요 없는 우리의 PD는 농작물이 무르익는 계절 경계 없이 먹었고 그 결과 살이 쪄버렸다. 번외편 천고 나비. 하늘은 높고 나는 비만이다.